장자는 세상의 기준에 얽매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바람이 불면 바람과 함께 노래하고 비가 내리면 비와 함께 잠들어라. 어떤 이는 부자가 되려 애쓰고 어떤 이는 명예를 좇으며 바쁘게 삽니다. 하지만 장자는 말했죠. 남의 눈에 맞추려 하면 결국 자기 마음을 잃는다. 자유롭게 산다는 건 하고 싶은 대로 사는 게 아닙니다. 남의 시선에 흔들리지 않고 내 마음이 편안한 길을 걷는 것. 장자는 친구가 죽었을 때도 울지 않았습니다. 제자들이 놀라 물었죠. 스승님, 정이 없으신 겁니까? 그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피었다가 지는 꽃을 보며 슬퍼하겠느냐? 삶도 그렇게 왔다가 가는 것이다. 그는 세상의 잣대를 버리고 자기 마음을 따라 살았습니다. 그래서 세속의 사람들은 그를 미쳤다고 했죠. 하지만 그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미쳤다 하면 어떠냐? 마음이 편하면 그게 복이지. 장자가 전한 자유는 무엇이든 소유하는 게 아니라 무엇에도 묶이지 않는 마음이었습니다. 오늘 당신의 마음은 어디에 묶여 있습니까? 남의 기준입니까? 아니면 당신의 평화입니까?